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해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발모랄 비치라는 곳으로 낚시를 나와봤는데요. 작년에 한번 와보고 거의 1년 만에 가보는 겁니다. <laughs> 과연 무슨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. 지금 일단 사람이 많나 먼저 확인 좀 하려고 짐은 두고 이렇게 먼저 포인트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. 만약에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가서 짐을 챙겨가지고 와서 낚시를 하도록 할게요. 얼른 가봅시다. 짜잔! 여기가 바로 발모랄 비치입니다. 낚시할 수 있는 곳에 오면 이렇게 어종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가져갈 수 있는 사이즈라든지 가져갈 수 있는 마리수들을 표시해 놓은 안내문입니다. 너무 잘 돼 있죠? 물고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산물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보호종들이에요. 이 물고기들은 잡히면 바로 놔줘야 합니다. 요 안쪽은 이 지금 와프가 둥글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안쪽은 수영장이에요. 여기서 이제 이쪽에서 사람들이 다이빙하고 수영하고 노는 곳입니다. 샤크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그물을 다 쳐놨어요. 시드니에 있는 비치들은 샤크가 자주 출몰하기 때문에 안전한 곳에서 노는 게 좋습니다. 고기 못 잡아도 여기서는 뭐 경치가 너무 예뻐서 저기 밑에 아가 물고기들 보이십니까? <laughs> 첫 번째 캐스팅! 일단은 오늘 금요일인데 평일인데 사람이 많네요. 평일 오전에. <laughs> 근데 낚시하는 사람도 많고 수영하는 사람도 많고 멸치는 엄청 많아요. 우와, 뭔가가 있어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이야, 뭐니? <laughs> 에헤이, 조그만 녀석이었네. 입질 엄청 시원시원하게 하죠? 헤헤. 오늘의 첫 고기는 타윈입니다. 헤헤. 짜잔. 짜잔. 아이고, 오늘의 첫 고기는 타윈입니다. 히히. 너무 귀엽죠? 얘가 힘이 엄청 세요. 히히. 놔줄게요. 뿅. 잘 가라. 오케이, 오케이. 뭐가 있는 줄 알았어. 입질을 합니다. 잡았다. 잡았다. 우후. 우와. 왜 이렇게 힘을 쓰니? <laughs> 히히히히히. 방금 놔준 그 녀석 아닌가요? 얘는 다른 애예요. 얘는 감성돔입니다. 헤헤. 짜잔! 으아! <laughs> 짜잔! 두 번째 고기는 감성돔입니다. 감성돔입니다. <laughs> 발음이 잘 안 돼요. 이 너무 귀엽다. 오, 입질 엄청 시원시원하게 합니다. 밑밥의 효과가 이제서야 있는 건가? 헤헤. 놔줄게요. 잘 가라. 안녕. 감을 잡았습니다. 오늘 여기서 놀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 자, 좀 볼게요. 입질 하나. 입질 살짝 합니다. 오, 늦었죠? 한 번만 더. 미끼가 없는 것 같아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입질하고 있는 애를 바로 채버렸습니다. <laughs> 우후.
아이고, 난리가 났네. 요거는 타윈이에요. 세 번째 고기는 타윈입니다. 으아, 똥을 쌌어. 짜잔. 히히. 얘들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얘는 몸통 모양은 참돔같이 생겼는데 색깔은 또 은색이에요. <laughs> 예쁘죠? 얘가 손맛이 여기 호주 감성돔보다 훨씬 좋아요. <laughs> 놔줄게요. 뿅! 잘 가라! 안녕! 아주 재밌습니다. 흥미진진합니다. <laughs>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엄청 조그만 게 물었는데? <laughs> 우와. 짜잔. 네 번째 고기도 타윈입니다. 자꾸 사이즈가 작아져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네, 놔줄게요. 이야, 귀여워. 자, 엄청 커서 와. 알겠지? 잘 가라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잠시만요. 다시 던질게요. What's wrong with this? Oh my god. 큰일이 났습니다. 와우. 오, 뭘 잡았어요. 이게 뭐니? 아우, 원줄이 난리가 난 사이에 고기가 물었습니다. <laughs> 아, 테일러.
Oh,
야. 어, come on, come on. 원줄 파먹어 나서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확 땡겨가는 거예요. 으악! 짜잔! 테일러라는 고기를 잡았습니다. 한국말로는 무슨 고기인지 잘 모르겠어요. 야, 얘는 놔줄게요. 일단 테일러라는 고기입니다. 네, 놔줄게요.
<laughs> 잘 가라. 난리 부르습니다. <laughs> 너무 웃기네. 오랜만에 이렇게 예쁜 비치에 나와서 고기도 잡고 예쁜 경치 구경도 하고 너무 즐겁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에도 앨리스와 함께 안전한 낚시, 즐거운 낚시예요. 오늘은 다 놀았다. 안녕. <laughs> 멍멍이 그늘에 앉아 쉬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온 김에 제가 좋아하는 피쉬앤칩스를 먹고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피쉬앤칩스 집이에요.
No, it's
피쉬앤칩스.
it was an interview.
마지막이에요.
소스 듬뿍 찍어서. 잘 먹었습니다. <gasps> 여러분, 자카란다가 이제 슬슬 지기 시작해서 이렇게 보랏빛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와, 또 너무 예쁘죠? 또 이렇게 낚시 끝나고 피곤한 마음을 예쁜 꽃 덕분에 다시 상큼해지고 있습니다. 아직 그래도 꽃이 좀 펴져 있네요. <gasps> 너무 예쁘죠? 제가 시드니를 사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초여름에 예쁜 보라색 꽃이 핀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다 왔다. 오늘도 고생했다, 앨리스. 수고했다, 오늘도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우와! 우와!
줘야지, 줘야지. 줘야지, 줘야지.